사람은 어디에 소속되었느냐에 따라 그 존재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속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하셨습니다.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 주시니 영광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자녀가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당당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는 이복 형제들의 구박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전도자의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하러 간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는 아름다운 광경에 감탄하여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찬양했습니다. 곁에 있던 백인 목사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러자 가가와 도요히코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나이아가라 폭포 주인의 아들입니다. 감동을 받은 백인 목사는 자신이 시무하는 교회에 그를 초청하고 교인들에게 광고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나이아가라 폭포 주인의 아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를 합니다. 성도들은 호기심에 가득 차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그마한 동양 사람이 등단했습니다. 성도들은 실망을 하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가가와 도요히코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나이아가라 폭포의 주인이시고 나는 그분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나이아가라 폭포도 나의 것이고 온 우주가 다 나의 것입니다. 그때서야 성도들은 아멘 하면서 자신들도 나이아가라 폭포 주인의 자녀임을 확신하게 되었고 마음을 열고 설교를 들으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것을 상속받습니다. 아버지의 것은 곧 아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물려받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지만 태어나면서부터 자랑스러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에게는 엄청난 특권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늘나라의 시민인 것을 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로마 시민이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것처럼 성도들은 천국 시민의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천국 시민입니다. 천국 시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라는 찬송은 천국 시민의 진정한 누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변하게 됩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은 그 어디나 천국이 됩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게 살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이고 천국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하늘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 천국 시민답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